안녕하세요, 동네전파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비슷한 가격대에 성능도 비슷한 제품들 몇 가지를 간단히 비교해보는 영상입니다. 지금 소개하는 제품들 전부 현재 할인가로 백오십만 원대에 구매 가능한 제품들이고 나름 가성비도 괜찮아서 인기가 좋은 제품들인데요. 어떤 차이가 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ASUS 터프 에프 십육 에이 십육 알티엑스 오공육공 모델입니다. 씨피유가 다른 것만 빼면 동일한 제품이라고 봐도 무방한 모델들입니다. 씨피유는 인텔 아이 세븐 일사육오공 에이치엑스와 라이젠 세븐 이육공 모델 중에서 선택할 수 있고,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오공육공으로 티지피는 백십오 와트입니다. 예전엔 터프 시리즈에 저가형 디스플레이를 달아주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는데 요즘은 터프 시리즈도 디스플레이를 괜찮은 스펙으로 달아주고 있습니다. 십육 인치 큐에이치디급 해상도에 사백 니트 밝기 sRGB 백 퍼센트, 백육십오 헤르츠 주사율에 G-Sync도 지원합니다. 그리고 올해부터는 터프 모델에도 스트릭스에만 넣어주던 후면 full size heat sink도 들어갔습니다. 에스에스디와 램 모두 확장 가능하고 인텔 모델에는 썬더볼트 포, 라이젠 모델에는 유에스비 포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 라이젠 모델은 최대 할인가 백오십사만 원, 인텔 모델은 최대 할인가 백오십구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엠에스아이 스워드 지에프 칠십육 알티엑스 사공칠공 모델입니다. 십칠 점 삼 인치 대화면이 장점인 제품으로 씨피유는 라이젠 나인 팔구사오 에이치에스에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사공칠공을 탑재한 모델입니다. 제가 처음 알티엑스 오십 시리즈 나왔을 때 오공육공과 사공칠공이 비슷한 성능이라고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게임마다 조금 다르긴 하지만 멀티프레임 생성이 없는 게임이라면 사공칠공이 조금 더 성능이 잘 나오는 것 같고, 타임스파이의 평균적인 점수도 사공칠공이 좀 더 높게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 이 모델은 기본 에스에스디 일 테라에 램도 삼십이 기가로 넉넉해서 가성비로 더 좋아 보입니다. 십칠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는 큐에이치디 해상도에 삼백 니트 밝기 피쓰리 백 퍼센트, 이백사십 헤르츠를 지원하는 준수한 스펙으로 큰 화면으로 게임 및 동영상 감상을 원하신다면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최대 할인가 백오십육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에이치피 오멘 십육 알티엑스 오공육공 모델입니다. 제 채널에 리뷰 영상도 올렸던 제품인데요. 실제 사용해본 소감을 말씀드리자면 성능도 잘 뽑아주면서 발열도 잘 잡아주는데 이번에 디스플레이 스펙도 업그레이드 되면서 딱히 깔만한 부분이 없는 밸런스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오멘 게이밍 허브에서 지원하는 Unleashed 모드로 간편하게 전력 세팅이 가능했는데요. 성능은 유지하면서 발열도 잘 잡아주는 세팅도 쉽게 가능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리뷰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씨피유는 인텔 아이 세븐 일사육오공 에이치엑스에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오공육공을 탑재했고, 디스플레이는 십육 인치 큐에이치디급 해상도에 오백 니트 밝기 sRGB 백 퍼센트, 이백사십 헤르츠 가변 주사율을 지원합니다. 가격은 제가 할인가 백오십칠만 원인 것 보고 영상 스크립트를 작성했는데 지금 보니 조금 올라가서 백육십육만 원 나오네요.
그런데 다른 건 모르겠고 일단 화면 큰 시즈 모드용이 필요하시다면 ASUS 터프 에이 십팔 모델을 보시면 됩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십팔 인치 초대화면 모델인데요. 씨피유는 라이젠 세븐 이백육십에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오공육공을 탑재했고 디스플레이는 십팔 인치 풀 에이치디급 해상도에 삼백 니트 밝기 sRGB 백 퍼센트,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의 G-Sync를 지원합니다. 화면 크기가 큰 것 빼고는 스펙이 다른 제품들에 비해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렇다고 크게 불편하진 않은 무난한 스펙이고 십팔 인치급 대화면에 가성비까지 챙긴 모델이 거의 없어서 그런지 현재 알티엑스 오공육공 탑재한 터프 시리즈 중에 가장 높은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최대 할인가 백오십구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그런데 또 여기서 나는 휴대성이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ASUS 터프 에이 십사 모델을 보시면 되는데요. 무게는 십육 인치급 제품들의 육십, 칠십 퍼센트 수준인 일 점 사육 킬로그램이지만 성능은 구십 퍼센트 이상 뽑아주기 때문에 무게 대비 성능 효율이 상당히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씨피유는 라이젠 세븐 이백육십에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오공육공을 탑재했고 십사 인치 큐에이치디급 해상도 디스플레이는 사백 니트 밝기 sRGB 백 퍼센트, 백육십오 헤르츠 주사율의 G-Sync를 지원합니다. 십사 인치급 경량 모델이지만 에스에스디 슬롯도 두 개 있어서 추가 가능하고 램은 온보드지만 삼십이 기가로 넉넉하게 다뤄줘서 용량 걱정은 없습니다. 현재 최대 할인가 백오십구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